스크.
아, 왜 이렇게 길어?
와 스크다. 그게 바로 스크랩이야.
야, 목소리, 목소리 녹음되는 겁니까?
아니, 아니.
이응 이응.
안 돼, 안 돼.
내가 먹어야지 이 기계는.
아이, 씨발로.
여기 나 기계가 됐어?
어 기계 여기 한 개 있었어.
미안해.
안 돼! 안 돼! 안 돼. 엉덩이 맞았잖아.
음, 빵댕이로 줘.
으 아파.
하하하하.
너무 아파.
롤리. 빵댕이로 줬디.
어, 오지 마.
엉덩이 아픈 로저띠.
오지 마. 오지 말라고 했어.
대김.
오지 말라고 했어.
아, 대기야.
오.
나 어차피 없어, 임마. 쿨타임.
스킬 체크 못할 뻔.
오케이, 빨리 와.
스크랩이 너무 무섭구려.
스크랩이 무서워.
음, 녹화 딱 켜자마자 유준이가 스크랩한테 맞음.
오! 놀래. 놀래라.
맞다. 자, 과연 상점에는 뭐가 뜰지. 나만 여기서 메인 아님.
4번 아니면 돼.
아! 아, 쓰레기. 하하. 우리는, 우리는 Easter egg를 볼 거야. 고르디 Easter egg를 볼 거야. Let's go, let's go, let's go.
예.
예.
예. 아니!
아!
충자. 걸려라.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엉덩이를. 잠깐만, 야, 나 비모!
엉덩이 천만. 어, 내가 먼저 하면 돼.
나 비모, 나 비모.
난 먼저 할 거다.
안 돼!
오케이.
이번에도 비모를 못 썼어.
아하, 로자 연속.
4연속이야.
어머.
나만 아니면 돼.
고맙다.
야!
<laughs> 걸어 다니도 돼요.
야!
어.
걸어 다니도 돼요.
야, 임마!
걸어 다니도 돼요.
야, 이 새끼야!
아빠 나 빵댕이로 제- 때리도 돼요?
그동안 엉덩이를 때린 목수다, 이 엉덩이야!
아, 그럼 지금 때릴게요.
안 돼!
네,
나가!
아, 아빠!
떼지.
아.
떼죠.
나가, 엉덩이 때리지 마!
도와줘야 돼.
나 지금 하와이에 온 비라고 왜 그래?
화와, 비가, 비가 물을, 아니, 비가 물을 먹으면은 죽지 않나?
어, 어.
그런가?
음, 비는 전자기기잖아.
아니야. 그냥 이 비는 그 심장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건 안 돼.
아니야, 죽을 수도 있어, 비도.
방수 기능 있어요?
비 방, 비티비인데?
맞아. 핸드폰도 방송에서 있잖아.
대기하세요.
생각을 해봐.
어, 네. 비는 BTBM.
저 비아, 엉덩이 때리고 갈게요.
아니야. 가.
비 엉덩이 때리고 갈게요.
가줘. 가줘. 아!
<laughs> 빵댕이 때리고 감.
으아! 어.
우리 비의 엉덩이는 탐스러워요. 어, 얘들아, 집에 티샤 있다.
집 가야지. 예미.
이 빵댕이를 때리고 갈게.
엉덩이가 무서운 로드거.
어? 어.
그러니까 난 여기 있을 거임. 이럼 나 못 때리지? 이럼 나 못 때리지? 이럼 나 못 때리지? 이럼 나 못 때리지?
거의 때릴 수 있어.
어.
못 때리지? 못 때리지? 못 때리지?
퍽.
슈리프를 누가 쳤다가 놨어?
이야!
호박이 죽어요. 빨리 와! 야, 야, 왜 안 와, 유준아?
알려줘.
누가 앱에 앞에 저런 걸 놔뒀지?
빨리 와! 그냥 와, 너 죽는다고!
아!
나 엉덩이 안 맞았는데!
빨리야, 빨리야. 야야야.
<laughs> 아니, 무서웠다고.
야, 임마.
지구력 가야지. 얘들아, 이제 Easter egg를 볼 시간이다.
그래.
재밌겠지? 맞아, 우리 저질이야! 자, 얘들아, 일단 그것부터 보자. Easter egg. Easter egg보다, 보- Easter egg보다 봅시다. 갑시다. 오케이, 야, 이,
가봅시다, 시청자 놈들아.
자, 시청자가, 시청자들아, 가자. 자, 야, 얘, 예준아, 우리 따라와, 우리
안 돼! 이번 내가 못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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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라와, 여기. 아, 우리 따라와. 요, 여기, 여기. 아이!
요씨, 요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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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야, 고르디가 와야 돼. 준아, 여기서 볼 준비해.
미안한데 나 이거 빼고 감.
어.
뭐, 어딨어? 방 어딨어?
빼고 감. 간다. 나 왔다.
어, 야, 방 어딨냐?
우리야, 빨리 와, 빨리 와.
너 어딨냐?
아니, 금붕어인가 봐.
일로 와, 여기 있잖아, 여기다 와.
뭐지, 아까 이...
아니, 뭐야.
아, 루드가 와.
아, 맞다. 거기였지?
일로 와.
어, 뭐야.
바로 고르디의 방입니다.
우와, 우와.
자, 여기 안으로 들어갑시다.
Easter egg다.
우와.
자, 봐봅시다.
자, 여기서 고르디를 잘 보면은, 짱!
어, 진짜 엄마 아빠 있네, 고르디?
지랄입니다.
나 진짜 엄마 아빠 있는데?
이렇게, 야, 가자, 이제. 이- 이게 스킬이고.
보셨죠?
자, 이제 가자! 이렇게 Easter egg가 있습니다.
가자.
아무튼, 갑니다.
그 셀피 얼굴이 왜 가, 검은색?